내려다보네. 어, 내려다봐.
오늘은 와츠인마이백을 찍을 겁니다. 여행 때 제가 들고 다니는 소지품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기 지금 체코이고요. 아, 너무 많이 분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체코에 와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사람들 사진 찍고 놀고 있는데 와, 해가 나니까 너무 멋있는데요? 멋있네요. 저는 여기서 와츠인마이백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와서 삼십 유로에 빈티지스러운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빈티지하고 귀엽죠? 여기 안에 뭘 들고 다니는지, 여행 때는 뭘 들고 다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거는 면세점에서 샀는데요. 길거리 면세점이었는데 미라 면세점이라고 오스트리아에서 샀거든요. 삼십 유로에서 샀고요. 이쁘고 진짜 가죽인데 한 삼만 원? 사만 원 안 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엄마도 샀습니다. 이모도 사고. 일단 첫 번째는 이 와이파이 기계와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충전 중이고요. 와이파이 기계를 가져오긴 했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저 너무 답답해가지고 로밍했어요. 칠천 원씩 열흘 해가지고 칠만 원을 냈는데 너무 답답해서 삼만 원 더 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거는 엄마, 아빠, 이모가 쓰면 되니까 상관없고요. 저는 빠르게 쓰려고 로밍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방 안에는 와이파이 기계랑 보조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물티슈. 여행 다니면서 뭔가 뭐 묻고 하면은 물티슈가 필요하더라고요. 화장실 갈 때도 필요하고 물티슈가 있고요. 물티슈는 크게 안 들고 다니고 조그맣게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는데 눈높이에요. 그리고 사실 아까 비가 왔어요. 그래서 우산이 있습니다. 엄마 거 우산인데 제가 오늘 비 맞기 싫어가지고 우산 챙겼거든요. 웬만하면 그냥 비를 맞고 싶은데 오늘 제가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이 앞머리에 뽕이 풀리지 않았으면 해서 가져왔는데 이미 지금 다 머리가 눌렸어요. 그리고 휴지, 휴지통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 언제 갈지 모르니까 조그맣게 휴지 들고 다니고 있고, 핸드폰은 솔직히 가방에 넣지 않아요. 계속 사진 찍으면서 다니기 때문에 손에 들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이거 여기 안에 핸드크림 우린이가 줬는데 힐링버드 건데 냄새가 엄청 좋아요. 일랑일랑 그린 티 향인데 이거 바를 때마다 옆에서 냄새 좋다고 발라달라고 주라고 해가지고 있고, 제가 아까 립스틱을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았어요. 바지 주머니에 있었습니다. 클리오 건데 저번에도 이거 발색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색이 예뻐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고, 제가 지갑은 따로 안 넣고요. 카드만 빼가지고 파우치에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우치 안에 비염약 있어요. 제가 비염약 안 먹으면은 기침이랑 콧물이랑 이런 게 너무 심해서 여기다 넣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브이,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엄청 많이 떨어뜨리는데 케이스가 아주 튼튼해요. 브이티 건데 세 가지. 이거 립밤처럼 이렇게 바르는데 저 손에 묻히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긁어서 바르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있고, 세 가지여가지고 컴팩트하니까 여기다 들어가서 좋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는데 여기에 그것도 있어요. 나 바셀린도 들고 다니고요. 선크림도 들고 다녀요. 제가 그 피부에 화장을 그렇게 두껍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선크림도 약간 주기적으로 덧발라주고 있고요. 볼터치도 일부러 안 했어요. 선크림 바르려고. 제가 피부가 좋은 이유가 선크림을 잘 챙겨 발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 선크림은 평소에 제가 들고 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여행 때는 자외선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부러 선크림을 들고 다니는데 이게 크긴 크죠. 근데 이만한 좋은 게 없어가지고 이걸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팔십 밀리리터라서 너무 큰데 조그만 용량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좀 이렇게 어, 밤식으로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팔십 밀리리터인데 이만 원대여가지고 가성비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완전 이렇게 발라도 들뜸도 없고 약간 촉촉하고 가벼워서 완전 데일리템으로 추천해요. 그 자외선 선크림 중에 비비크림 역할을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비비크림 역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선크림은 딱 선크림대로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이 글로픽에서도 선크림 부분에서 일 위를 했다는데 저도 이게 저한테는 일 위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저번에 일본에서 사온 거라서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너무 귀여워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고, 이 우산은 따로 정보가 없습니다. 우리 엄마 거. 엄마가 챙기기 싫다 그랬는데 제가 챙긴 거라서 제 가방에 넣었는데 이 가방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이 가방이 요만한데 이거는 근데 가방에 넣을 때도 있고 그 패딩 주머니에 넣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여권이 어딨냐고 물어보면 여권 엄마한테 있습니다. 엄마가 가지고 있어요. 안에 주머니, 지퍼 주머니 공간이 하나 있고 여기에는 그거 있어요. 핸드폰 선 충전해야 돼서 나중에 보조 배터리. 근데 이 충전선이 가방 안에서 굴러다니면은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퍼에다 넣고요. 이거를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수납도 잘 되고 흰색인데 빈티지한 느낌이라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소소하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프라이탁 가방에 들고 다녔었는데 점점 이제 필요 없는 건 다 빼고 가볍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앞머리가 다 머리가 눌려서 아주 슬프네요. 아무튼 저는 체코에 와 있고요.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What's in my bag을 찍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부르고 있어요. 사진 찍으러 오래요. 안녕.